안녕하세요, 기즈모입니다. 자, 오늘은 저 제가 <laughs> 자동차 안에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립니다. 자, 요즘 미세먼지, 사실 미세먼지 때문에 뭐 걱정들 많으시죠. 그래서 뭐 집안에도 공기청정기 들여놓고 뭐 갖은 노력들 많이 하실 거예요. 그래서 저도 사실 그냥 가장의 입장에서 어, 이 미세먼지에 대해서 굉장히 좀 불안한 감이 있어요. 그래서 어, 뭐 집에도 물론 공기청정기 있고요. 뭐 여러분들이 다 있는 그 뭐 샤모사의 <laughs> 그런 공기청정기 놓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가 자동차인데, 사실 자동차에 가족하고 어, 자동차 타고 어디 갈 때라든지 뭐 저도 뭐 개인적으로 업무를 본다든지 할 때 사실 음, 공기, 자동차 내부의 실내 공기는 어떨까 이런 의문을 품을 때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차량용 공기청정기도 놓고 있고요. 필터도 자주 갈아주고 있는데, 자동차용 헤파 필터도 있는데 나오긴 했어요. 출시가 됐는데 가격이 살짝 비싼 감이 있었어요. 그런데 제가 어느 날 어, 페이스북을 하다가 어, 광고를 봤어요. 그런데 거기에서 미세먼지를 한 구십칠 퍼센트 정도 걸러주는 새로운 필터가 나왔는데 가격이 저렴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한번 구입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이게 정말 어느 정도 미세먼지를 걸러주는지 직접 알려드리려고 자동차를 시동을 켜고 나와 봤습니다. 자, 제품은 아, 불스원, 불스원. 이거 자동차용 연료 첨가제로 유명하죠. 불스원 제품인데요. 뭐 여기 써 있어요. 항알러지 에어컨 히터 필터, 미세먼지 차단은 물론 알러지 유발 물질까지 억제. 근데 뭐 알러지 유발 물질은 잘 모르겠고, 저는 이제 미세먼지 필터 때문에 어, 미세먼지를 걸러준다고 해서 한번 구입을 해봤어요. 근데 이게 사실 케이스 디자인은 좀 별로야. <laughs> 이게 별로 신뢰가 안 가. 어? 이거 코 풀고 있고 참 사실 조금 더 좀 고급스러웠으면 좋겠는데, 뭐 이거는 뭐 갈 때만 잠깐 보이는 거니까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저는 차가 올 뉴 케이 세븐인데 어, 뭐 엘에프 소나타, 그랜저, 산타페, 소나타 뉴라이즈 다 같이 쓴대요. 그래서 여기 있는 어, 이런 차주들은 같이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뒤 한번 돌려볼게요. 자, 고효율 원단 이 일레븐급. 자, 보통 이 십삼급까지 있는데 그 이 십삼급은 사실 굉장히 구십구 퍼센트, 미세먼지를 구십구 퍼센트 차단하지만 이것도 일레븐급도 한 구십칠 퍼센트 이상 차단이 가능하대요. 뭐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여기 뭐, 뭐 미세먼지 크기에 따라서 제거 효율이 다 나왔어요. 그 다음에 항균, 항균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제거가 된대요. 그래서 뭐 삼나무 꽃가루, 집먼지 진드기, 개 유래 알러지 물질, 고양이 유래 알러지 물질. 근데 고양이는 구십이 퍼센트밖에 못하네. 이게 고양이가 강해.
사중 필터에서 항균이 되고 거대 먼지를 제거하고 알러지 유발물질 억제, 그 다음에 뭐 초미세먼지 제거, 이렇게 사 단 필터로 돼 있대요. 직접 열어보면은 제가 그냥 어 일단 비닐은 제거해 놨어요. 자, 이렇게 생겼고요. 이게 사 단이라는데 겉으로 봐서는 잘 모르겠어요. 자, 그래서 요거를 한번 직접 테스트를 해볼게요. 어느 정도 제거가 되는지. 자, 보시다시피 PM 이 점 오가 한 십일, 십이를 가리키고 있는데 이거는 저 순정 필터예요. 기본적으로 뭐 엔진오일 갈 때 공업사에서 교환해주는 필터고요. 지금 외부는 오늘 또 미세먼지가 그렇게 심한 편은 아니에요. 한 이십에서 이십오 정도인데 그래도 한 절반 정도는 걸러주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현재 순정 필터를 이 새로 나온 불스원 뭐 필터로 한번 갈아 끼워 볼게요. 어느 정도 낮아지는지. 자, 에어컨 필터 교환하는 법은 다 아시죠? 에, 뭐 가장이라면 다 알아야 합니다. 이 정도는 에, 공업사 가서 갈면 어, 좀 부끄러운 거예요. <laughs> 자, 열고요. 옆에 사실 지금은 그 저희가 미리 해체를 해놨는데 요걸 돌려서 빼주시고 이쪽 반대도 돌려서 빼주시고 밑으로 제끼시면은 자, 요렇게 나오고요. 여기 있는 부분을 자, 빼서 자, 필터를 빼고요. 자, 이거 아, 먼지 봐. 어, 어. 자, 이거 빼고 이거 자주 갈아줘야 돼요. 그래도 어찌 됐건 뭐 지금 한 십삼, 십이 뭐 이 정도 나와요. 자, 요 밑으로 돼 있는 부분을 어, 아래로 보게 자, 껴주시면 되죠. 자, 필터에 따라서 뭐 크기에 따라서 이렇게 넣어야 되고 이렇게 넣어야 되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 제품은 이렇게 넣어야 돼요. 대신 요 화살표가 밑으로 된 부분을 아래로 보이게 넣으시면 됩니다. 넣으시고, 자, 조립은 분해 역순이죠. 자, 하고 끼고, 원래는 어, 돌려줘야 되는데 지금 뭐 테스트 중이니까 어, 이따 하도록 하겠고요. 자, 이제 이 미세먼지 수치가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필터를 교환을 했고요. 아까 마찬가지로 뭐 십일, 구, 십일 뭐 이런 식으로 되고 있어요. 자, 이제 히터를 켜고요. 아, 뭐 엔진 시동을 걸고요. 자, 히터를 오토 모드로. 자, 외기에서 지금 공기가 들어오는 거죠.
녹화를 시작합니다. 주차 중 충격
자, 이제 얼마, 자, 팔로 떨어졌어요. 구. 그냥 보기만 할게요. 자, <laughs> 끊지 않고 그냥 요거 좀 빨리 돌리면 되니까. 예.
자, 미세먼지 수치가 지금 삼인데 뭐 일에서 삼, 어, 다시 올라가네. 어, <laughs> 이거 올라가면 안 되는데. 자, 올라갈 수도 있어요. 어찌됐건 삼, 뭐 이, 다시 일로 떨어질 것 같아. 어. 자, 조금 일 떨어졌을 때 그림이 좋으니까 뭐, 어, 일로 떨어졌네요. 자, 어찌됐건 피엠 이 점 오의 그 미세먼지 수치가 지금 뭐 이게 뭐 엄청나게 정밀하진 않지만 대강 한 구십 퍼센트 이상 맞기 때문에 거의 일, 어, 미세먼지가 없다는, 초미세먼지가 없는 거에 가깝죠. 자, 외기 온도 모드로 했어요. 그래서 내부 순환이 아니라, 그 다음에 다른 건 킨 거 없고요. 어, 아까까지 한 십, 뭐 한 십이에서 십삼, 뭐, 어, 외기는 한 이십 정도 됐는데, 어, 기존 필터가 한 십이에서 뭐 한 뭐 십 요 정도 하다가 지금 일까지 떨어졌어요. 그래서 한 만 오천 원 정도 주고, 차량용 공기청정기는 한 십만 원 가까이 하는 것도 있고, 어, 미세먼지 고효율 필터는 거의 뭐 한 오만 원? 뭐 이 정도 하는데, 한 만 오천 원 정도에, 어, 이 정도 효율이 나온다면 뭐 어차피 일이니까요. 근데 물론 지금 오늘은 미세먼지가 아주 심한 날은 아니에요. 그래서 저희가 시간이 나면 미세먼지 심한 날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이 정도 되면, 어, 가성비가 높은 제품이 아닐까, 어, 저는 판단을 해요. 여러분들은 생각이 어떤지 모르겠어요. 보통 일반적으로 미-, 초미세먼지는, 에, 도로상에서 그 초미세먼지가 일반적으로 한 세 배 정도 더 심하다고 해요. 일반 환경보다. 그래서 이 도로상에서 자동차를 운행을 하면, 어, 실내에서도 미세먼지가 많이 들어올 수가 있거든요. 자, 공조 장치를 위를 켰어요. 자, 위를 키면서 트럭 뒤를 따라가겠습니다. 계속 일인가요? 일이야. 어, 불스원이 이럴 리가 없는데. 어? 오이엠 했을 거야, 오이엠. 어? 직접 만들었을 리는 없고. 그런 상태에서 이런 초미세먼지 걸러주는 필터를 넣어두면 차량 공기를 굉장히 맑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저희가 차량을 운행하면서 뭐 트럭 뒤에서도 한번 서보고 해봤는데도 어, 미세먼지가 올라가지 않았어요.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그래서 이 정도면 굉장히 가성비 좋은 모델이 아닌가. 그래서 뭐 사실 불스원 제품 하면 제가 사실 크게 믿음은 안 갔는데 <laughs> 이 제품은 어, 좀 믿음이 갈 것 같아요. 어, 불스원 치고는 굉장한 일을 해냈다. 어, 가성비 좋은 제품을 내놨다. 어, 이렇게 마무리를 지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기즈모의 김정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